신원동 작가님 달항아리 저는 오늘 실컷 봤지만 사실 실제로 보는 거랑 또 많이 다르잖아요.
네. 네.
특히 저는 아까 전 이야기 하실 때 좀 되게 재밌었거든요.
네, 네. 네. 네.
뭐 위아래 붙인 거야 그 어떤 규칙이라고 하셨지만 전을 이렇게 딱 잘라서 이 안쪽으로 들어간 게 특징이라고도 볼 수, 일반적인 달항아리의 전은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게 아니니까요.
네, 약속이고. 네. 네. 그쵸? 근데 이제
그런 부분에서 좀 디테일한 면을 보면 또 재밌을 수 있죠. 네.
어쨌든 간에 달항아리에서 보여지는 절제된 느낌?
절제된 느낌.
네. 그게 전에서 나오는 건데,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쳐냄으로써 딱 떨어지는 느낌을 그래도 전에서는.
절제된. 사실 뭐 클래식하게 저희가 접근하면은 도자기가 몸통이 있고 굽이 있고 전이 있고 약간 이 곤충의 머리 가슴배처럼 뭔가 그런 형식미에 대해서 좀 교육받는 게 없지 않아 있잖아요.
네네네네. 네, 네, 네.
근데 절제하고 싶었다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좀 더 이 추상화된 거에서 하나의 개념, 이 세 개의 요소 중에 하나를 없애버린 거잖아요. 그런 걸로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건가요?
그런 것도 있고, 결국은 굽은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내려 보거나 특히나 크게 만들면 잘 보이기가 어려워요.
네, 네, 네,
높이 올려놓지 않는 이상.
네,
그래서 사실 그렇게까지, 물론 굽의 그 라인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전이 가진 힘이 제일 저는 크다고 보는데, 그 전이 가진 힘을 풀어버리면, 그냥 풀어서 보여줘 버리면 뭔가 봤을 때 아까 제가 얘기 드렸지만 노력을 했지만 받아들이는 거에 있어서, 그러니까 뭔가 자유로운, 노력은 했지만 자유로운 그거에 있어서 자유롭기만 할 것 같은 거예요.
네, 네. 그렇죠. 네, 네.
그 노력이 안 보일 것 같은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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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뭔가 떨어지는 게 없으면, 딱 떨어지는 느낌이 없으면. 그래서 전을 뭔가 딱 떨어지는 느낌을 내는 게 좀 간접적으로 그걸 보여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. 네.
생각하셨던 그 달항아리의 어떤 매력 같은 게 더 잘 돋보일 수 있는 어떤 선택인 거죠, 신원동 작가의.
네네. 네네네네. 그래서
이게 또 뭔가 알고 보면 또 재밌지 않겠습니까? 네.
그렇죠.
네.
그렇죠. 전도.
근데 뭐 작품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?
네네.
네.
아, 네네, 괜찮아요. 그래, 내가 또 너무 딱딱하게 <laughs> 생각한 것 같다.
아, 그런가?
너무 고지식하게 생각한 것 같아가지고.
근데 뭐 제가 지금 말만 이렇게 해서 좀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는데 사실 좀 일리가 있는 말이기는 했어요.
네.
아, 그때 뭐라 그러셨었더라?
아, 그거를,
이 자체로 안 보고 그 설명에만 너무 몰입될 수 있다고.
그쵸. 그러니까 각자의 저는 해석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해석할 여지를 안 주고 정답을 말해버리는 것 같아서, 그러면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바라보니까 다양한 해석도 줄어들고 저도 재미가 없고, 그 또 그런 게 있거든요.
네. 아, 그쵸, 그쵸. 아, 맞아요.
내가 생각한 거를 말해주지 않아도 이 사람이 알아봐 줄 때, 아, 그게 또 있거든요.
아, 그 쾌감은 또 그 작가가 그 뽕맛이라고 너무 저급하게 표현했지만 그게 있거든요.
아, 네, 내 의도가 정확하게 전달이 됐구나.
네. 그럼요.
그게 또 재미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의도적인 것도 있고 반의도적으로 오히려 그분이 해석할 수 있는 것도 재밌고.
네, 네, 네. 네. 뭐 다른 말로 표현했는데 실제로 본질적인 거는 내가 생각한 거랑 뭐 비슷했을 수도 있고.
근데
그러면 또 더 재밌기도 하고.
네네네네. 네, 그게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, 네,
네, 네. 이 지점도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긴 했어요. 어째서 그렇게 생각을 하셨는지. 네.
그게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사실 사인도 제가 안 보이게 하거든요.
맞습니다. 기물이에요? 네.
네, 잘 안 보이게 하는 게 그것도 좀 그래요. 뭔가 그 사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만들었다는 걸 증명하고 가치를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게 좀 너무 또 그것도 별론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안 보이게 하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말이 많아요. 어제도 어떤 작품 구매하신 분이 제가 그 사인이 잘 안 보이니까 없는 줄 아셨나 봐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박스에다가 제가 사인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던 거예요. 근데 제가 모르고 그냥 박스 그냥 드린 거예요.
아, 네네네.
그래서 왜 사인이 없냐고. 그래서 사인이 왜 필요하죠? 그랬더니 그분이 꼭 원하신다. <laughs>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
원한다면, 네, 보이긴 보여야 된다.
예, 그러니까 자세히 살펴보시면 있다고, 제가 안 적진 않았다고 이제 하는데 너무 흐릿하게 해서 조금은 더 진하게 하려고.
그 작가님 나름대로의 그 어떤 그거, 뭐, 그게 묻어 있잖아요.
네, 네, 그거, 네, 네, 네,
철학이나 세계관이. 우리 영상 맨 처음에 찍을 때 말했던 무진의 의미도 다함이 없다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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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무것도 없다. 사인도.
아무 사인도 없어 보이지만, 네.
<laughs> 사인은 있다, 사실은.
사실 그게 중요하지 않다.
그렇죠. 그 의미인 거죠.
저 그런 거죠.
그 무진이란 뜻에는요.
네. 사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작품에 더 집중을 해주셨습니다.
그분이 혹시 이 방금 우리의 대화를 보신다면 좀 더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요?
근데 어쨌든 그 보증서를 하나 또 <laughs> 보내드리기로 해가지고.
<laughs> 보증서는 또 다른 문제죠.
<laughs> 네, 네, 네.
중요하죠. 마무리도 되게 처음 얘기했던 작가님의 호로 돌아오는 이 구조가 굉장히 저 지금 마음에 듭니다.